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오 장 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이십사 쪽에 여호수아 오 장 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저 먼저 여러 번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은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심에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 더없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척고 그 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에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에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해 가나안 땅에 소출을 먹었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순종과 거룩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 직후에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가장 먼저 명령하신 것이 바로 할례입니다. 이 다시라는 단어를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요. 다시 할례를 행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생후 팔 일째, 생후 팔 일째 되는 날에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그 낳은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광야에서 죽은 출애굽 일 세대들은 애굽에서 나오기 전에 할례를 다 받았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태어난 출애굽 이 세대들은 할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할례를 받으면 그 고통 때문에 적어도 며칠 동안은 꼼짝없이 움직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수시로 계속 이동해야만 했던 광야 생활 가운데 사십 년의 광야 생활 동안은 할례를 행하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단강을 건넌 후에 백성들이 이제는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할례를 행하라고 명령하셨던 것이죠. 할례는 남성의 성기 표피를 일부를 잘라내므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증명하는 외적인 표징입니다. 요단강을 건넌 후에 가나안 땅을 본격적으로 정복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은 이 할례를 통해서 다시 한번 백성들과 언약 관계를 맺으셨던 것입니다. 언약 관계를 확인하셨던 것이죠. 하나님은 백성들이 할례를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전적인 순종과 거룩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할례라는 것은 굉장히 버거운 일이었습니다. 굉장히 위험 부담이 큰 일이었습니다. 할례는 생사를 베는 일입니다. 당시에 무슨 수술을, 수술을 할 수 있는 수술용 칼 메스가 있었겠습니까? 그 당시 무슨 마취제가 있었겠습니까? 없었던 것이죠. 이 절 말씀에 보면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생사를 한 번에 잘라도 무척 아플 텐데 정교하지 않은 부싯돌로 여러 번 칼질하여 잘라내야 하니 얼마나 큰 고통이었겠습니까?
그 상처가 아물기엔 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겠습니까? 창세기 삼십사 장에 보면 야곱의 딸 디나가 히위 족속의 추장에게 성폭행을 당하는 끔찍한 일이 벌어지죠. 히위 족속의 추장이 디나와의 결혼을 강력하게 요구하자 디나의 오라버니였던 야곱의 아들 두 아들 시므온과 레위는 그 히위 족속 추장에게 한 가지 조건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할례 받을, 우리는 할례받지 않은 민족들과 사돈관계를 맺을 수가 없으니 너와 내가 속한 족속의 모든 남자들은 다 한날에 할례를 받으라. 그렇게 조건을 제시했던 것이죠. 그 조건을 받아들여서 히위 족속들이 한날에 다 할례를 받습니다. 할례를 받고 고통 가운데 신음하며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할 때 시므온과 레위는 그 모든 히위 족속의 남자들을 모조리 죽여버리는 끔찍한 일을 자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백성들이 할례를 받는다는 것은 싸움을 포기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넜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여리고성부터 차례차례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야 합니다. 가나안 족속들과 싸워 나가야 합니다. 전쟁을 시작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때에 안 그래도 적들이 요단강을 건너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동태를 면밀히 주시하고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적들이 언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들이닥쳐 공격해 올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무엇을 한다고요? 할례를 행하라는 것이죠. 아니, 하나님 진작에 말씀하시죠. 아니, 강 건너, 강을 건너기 전에 말씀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강을 건너기 전 넘실거리는 강물 앞에서 사흘 동안 유숙해 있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그때 받았으면 차라리 낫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하필이면 이 같은 위험한 상황에 적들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할례를 행하라니요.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아마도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전쟁을 곧바로 시작해야 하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면 적들을 쉽게 제압할 수 있을까? 작전과 전략을 세우고 전투기술을 연마하는 훈련을 해도 모자랄 판인데 무슨 할례를 행하라는 것입니까? 이것은 백성들에게 있어서 엄청난 모험이었고 모험 같은 일이었고 도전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굳이 이때에 할례를 행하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할례를 행함으로 비로소 광야 시대가 사십 년의 광야 시대가 끝이 났다는 사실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은 어떤 시대였습니까? 출애굽 일 세대 백성들의 불순종과 불평과 원망으로 점철된 그런 시기였습니다. 과거의 불순종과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했던 그로 인해서 약속의 땅을 밟아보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어야만 했던 그 불행한 시대를 끝내고 이제는 약속의 땅을 밟게 된 출애굽 이 세대들은 앞선 세대의 불행을 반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백성들로 거듭나게 하시겠다는, 그 백성들과 함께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가나안 정복전쟁은 단순히 민족과 민족들 간에 서로 옥신각신 벌어지는 다분히 세상적인 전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군대의 총사령관으로 참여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입니다. 그래서 본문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여리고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에게 이 땅은, 이 땅은 거룩한 땅인 네 발의 신을 벗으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세상과 구별되었음을 상징하는 이 할례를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함께하시는 이 거룩한 전쟁에 백성들이 참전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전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은 이 할례를 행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할례를 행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팔 절 말씀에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 모든 백성들이 할례를 다 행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하나님께 순종함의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기는 그 이상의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언제 적들이 들이닥칠지 모르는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할례를 행하고 며칠 동안 꼼짝 못하고 누워만 있어야 하는 상황, 자신들의 생명과 목숨과 안위를 하나님께 전적으로 내어 맡긴 것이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적들 앞에서도 생명의 위협 앞에서도 전쟁을 앞두고 할례를 행했듯이 오늘도 우리는 치열하게 벌어질 일상의 전쟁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하루의 일과를 준비해야 하는 이 소중한 새벽 시간에 다른 것을 제쳐두고 피곤을 무릅쓰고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늘 엎드림으로 하루하루 그분의 말씀과 음성에 귀를 기울임으로 그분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백성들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을 날마다 의지함으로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정결함을 받아 일상이라는 치열한 전쟁 가운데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싸워주심으로 늘 연전연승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백성들이라는 정체성을 우리가 절대 잊지 않을 수 있도록, 절대 잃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거룩한 정결함 가운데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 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고 분주하고 해결해야 할 일들이 많은 세상 가운데 하루 일상이라는 치열한 전쟁을 치르기에 앞서서 말씀과 기도, 새벽을 깨우는 루틴 습관들을, 영적인 거룩한 습관들을 잊지 않고 계속해서 실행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영적인 승리의 역사가 계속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